이번 시간에는 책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책이 일반적인 가로 세로 그 규격이 아니고 길쭉한 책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서생들이 소매 속이나 아니면 안주머니에 이렇게 지니고 다닌 그러한 책 같아요. 사초, 그러니까 개인적인 메모장 내지는 뭐 아주 개인적으로 사사로이 기록했던 글 같은데 그냥 경서 내용을 적은 것 같으니까 무슨 시대나 이런 데 참고용으로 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 시격, 그러니까 이제 시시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시의 그 격식, 형식을 써놓은 게 아니고 그 시대에 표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글들을 이렇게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흥미롭고, 이거는 수결인가 싶어요. 개인적인 사인. 이렇게 보면 글이 이제 읽을 수도 있는 글씨 정도도 되기도 하고 좀 타이핑을 하기에 상당히 좀 신경이 쓰이는 그러한 크기인데요. 보통 우리가 이제 이 책을 보면 작기는 하지만 그 양이 엄청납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통 인쇄본, 고서 보면 보통 고려시대 거는 17자, 18자 한 행에, 조선시대에는 뭐 20자 내지는 25자, 그러니까 25자로 보고 10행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페이지가 한 250자 정도, 뭐 그 정도, 하루 정도 볼 양이 한 그 정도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7원시기 때문에 벌써 6개니까 한 줄만 42자. 그러니까 지금 이 한 페이지의 글자량이 보통 글자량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책주는 이러한 내용을 전부 꿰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박또박 쓰지 않아도 제목만 봐도 줄줄줄 나왔을 정도의 그 정도의 학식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내용도 뭐 잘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이제 행서로 막 써놓고 그랬는데, 경서 같아요. 경서. 여기 같은 경우 관관저구, 이게 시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근데 이 글씨는, 글 내용은 관관저구가 아니고 시경의 관관저구를 읽고 느낀 거를 쓴 것 같아요. 정확히 알지를 못해서. 옆에 보면 하기시습지, 논어에 나오는 말인데 여기에 글씨도 또한 전혀 다른 그러한 글씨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개인적인 생각들을 적어 놓은 것 같아서 가치로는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일반 이러한 책들이 가치가 별로 없는데 이러한 뭐랄까 물질적인 가치가 아닌 이 지적 재산이죠. 이러한 내용들을 번역해서 낸다라고 하면 엄청난 가치가 있죠. 천명지 위성 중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용에 나와 있는 글 되어 있고, 대학에 나와 있는 명명덕 있고, 맹자견 양혜왕 있고, 그러니까 벌써 관관저구, 시경, 논어, 맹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대학도 있고, 그래서 사서삼경을 모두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공부 학식이 엄청난 분의 이러한 사초, 개인적인 기록인데, 소학의 내용도 적어놔 있네요. 은유, 3인, 세 가지 인이 있으면 성한다라는 그러한 내용 같은데, 사는 통감의 내용 같아요. 통감의 내용도 있고, 거의 이제 서생들이 기본적으로 읽어야 하는 책들, 뭐 그러한 내용들을 전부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게 왕, 방우, 기자. 그러니까 이제 왕이 기자를 뭐 방문해서 뭐 그런 내용 같아요.
엄청나냐. 그러니까 사서삼경, 뭐 논어, 뭐 고문진보 이러한 내용들을 뭐 소선 장량, 그러니까 이제 초한지에 나오는 내용이죠. 장자방도 나오고, 사지치원, 선기, 그러니까 이제 최치원 선생의 이제 그러한 뭐 학식의 그릇, 뭐 그러한 내용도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백과사전 같은 시인데 시는 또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건, 그러니까 주역에 나오는 건이죠. 곤기, 배이, 춘교, 대덕, 치괄, 생. 뭐 이제 곤이 뭐 건과 짝을 해서 봄에 사겨 뭐 이런 내용인데 제가 정확히는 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갑인, 호독서. 이건 이제 뭐 명심보감에 나오는 내용이기도 한데 집안이 가난하면 독서를 좋아해야 된다. 왜냐하면 집안을 일으키는 방법은 학식을 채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집안을 일으키는 방법은. 그래서 가르쳐야 됩니다. 무조건. 그렇지 않으면 집안을 일으킬 수가 없거든요. 태공망, 강태공인데 강태공은 동이족이죠. 근데 주나라 무왕에게 발탁이 돼서 이제 이름을 떨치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동이족의 배신자죠. 강태공. 공자님도 약간은 배신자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동이족에게 봐서는. 그렇게 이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이 책의 제목만 보고도 이 책 주인의 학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책이에요. 또 뭐 제가 지금 실력은 안 되지만 실력이 좀 더 갈고 닦아지면 이거 타이핑 하는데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타이핑을 하게 된다면 번역은 뭐 2년도 될 수 있고 5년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러한 책 한 권을 본다는 것 자체가 시간 자체가 엄청나게 소요되는 그러한 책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 선비의 학식을 느낄 수 있는 책 한 권, 지니고 다니면서 봤던 그러한 책 한 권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